퇴근 후 집으로 들어온 큰 며느리는 거실 조명 아래 조용히 떠있는 어머니의 모습부터 살폈다. 어머니, 밤새 잠자리 바뀌어서 불편하진 않으셨어요? 난 괜찮다. 그때 작은 며느리가 현관문을 열며 밝게 외쳤다. 언니, 저 왔어요. 어머니 오늘 컨디션 어떠세요? 말은 다정했지만 눈은 이미 주방 쪽을 스캔하고 있었다. 작은 며느리는 준비된 식탁을 보고 슬쩍 미간을 찌푸렸다. 언니 임신하셨다면서요? 어머니 음식은 제가 챙겨드릴게요. 어머니 식성은 제가 더 잘 알잖아요. 큰 며느리는 억지 웃음을 지으며 물컵을 놓았다. 어머니는 그저 조용히 둘을 바라보고 있을 뿐이었다. 잠시 후 큰아들과 작은아들이 도착했고 가족 모두 식탁에 앉았다. 식사가 한두 숟가락 들어갈 때쯤 작은 며느리가 갑자기 조용히 입을 열었다. 사실 오늘 말씀드릴 게 있어요. 큰아들이 젓가락을 멈췄다. 우리 부부가 요즘 사정이 안 좋거든요. 언니네 카페 잘 되잖아요. 언니 몸도 약해졌으니까 그 가게를 우리한테 넘기면 어떨까 해서요. 물론 무상으로요. 식탁의 공기가 얼어붙었다. 큰 며느리는 믿기지 않는다는 눈으로 작은 며느리를 바라봤다. 그때 복통이 스치는 듯 어머니 손에서 국이 조금 흘렀다. 식탁보에 작은 얼룩이 번졌다. 작은 며느리가 바로 표정을 바꿨다. 어머니, 이런 건 조심 좀 하셔야죠. 이 얼룩 잘 안 빠지는 거 아세요? 큰 며느리는 서둘러 일어나 어머니 손을 닦아드렸다. 어머니 괜찮아요. 제가 금방 치울게요. 작은 며느리는 고개를 돌리며 낮게 중얼거렸다. 이래서 어르신 모시는 건 피곤하다니까. 그 말에 큰아들의 얼굴이 굳어졌다. 방금 뭐라고 했어? 우리 어머니 모시는 게 피곤하다고? 분위기는 금세 무겁게 가라앉았다. 어머니가 떨리는 목으로 말문을 열었다. 얘들아, 내가 여기 있으면 불편하니 내가 요양병원으로. 어머니. 큰 며느리가 단호하게 끊었다. 어머니는 절대 어디 안 가세요. 여기 어머니 집이에요. 작은 며느리는 표정을 무너뜨리며 다시 말했다. 그럼 가게라도 넘겨주시는 건 맞는 거죠? 큰 며느리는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고개를 저었다. 가족이면 책임 있게 말해야죠. 우리 가게는 우리가 지켜요. 그 말에 어머니는 눈가가 붉어져 큰 며느리 손등을 다정히 쓸어냈다. 내가 우리 집 큰 며느리라서 참 든든하다. 작은 며느리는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못했고 그날 이후 가족들은 진짜 효와 가족이라는 의미를 다시 생각하게 되었다.